천이십일 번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 구할 때는 수직하고도 이등분선이잖아. 수직 이등분선이 뭐야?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수직하면서 이걸 이등분해야 돼. 그치? 수직하면서도 이등분해야 돼. 이게 수직 이등분선이, 그치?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 구할 때는 두 가지야. 수직 조건하고 중점 조건. 뭐 수직 조건, 중점 조건 할 것도 없어. 수직 조건, 이등분 조건 이렇게 두 가지. 수직 이등분이니까 수직 조건 먼저 써야 되고 이등 수직이 되고 이등분 해야 되니까 수직 조건, 이등분 조건. 수직 조건은 뭐야? 우리 저기 뭐야? 앞선 문제에서 했던 거, 그죠? 기울기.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다음 중점 조건. 어, 그죠? 에이비의 중점이 뭐 직선 지난다, 그지? 뭐 이렇게. 그죠? 그래서 수직 조건, 중점 조건. 수직 조건, 중점 조건. 그러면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에이비 기울기 구해서 수직한 기울기로 바꿔줘야겠죠. 일단 에이비의 수직 기울기부터 구하자. 그러니까 에이비 기울기 먼저 구하자. 에이비 기울기. 에이비 기울기 먼저 구한다. 그래서 수직으로 바꿔야지. 에이비 기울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x끼리 빼고 이렇게 뺐으면 y도 이렇게 빼야지. 일 빼기 마이너스 삼 얼마? 사죠? 삼 빼기 오 얼마? 마이너스 이지, 그치? 그럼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그 다음에 중점 조건. 에이비의 중점인데 기울기가 이건데 우리가 구하는 기울기가 이게 아니야. 지금 에이비의 기울기 구하는 거잖아. 에이비의 기울기. 그럼 이거랑 수직이려면 뭐라 그랬어? 어, 수직 이등분선의 기울기. 수직 이등분선 기울기는 어떡하라고? 어, 역수치하고 마이너스 붙이라고 그랬지. 그럼 이지. 이. 역수치하고 마이너스 붙이고. 그 다음에 지나는 점은 중점. 중점 어디야? 에이비 중점. 에이비의 중점 구할게. 에이비 중점. 에이비 중점은 x좌표끼리 더해서 이로 나눠야 돼. x좌표끼리 일하고 마이너스 삼 더하면 마이너스 이잖아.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삼하고 오 더하면 팔이지. 팔을 이로 나누면 사잖아. 자, 다 됐어. 이거랑 이거, 이거 기울기고 이거 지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다가 쓸게요. y는 이엑스 플러스 b라고 놓고 뭐 마이너스 일, 사 지나니까 대입하면 돼. 지나면 대입해야지. y에다 사 대입하고 x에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b가 육이지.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이엑스 플러스 육이 정답이 되겠어요. 그죠? 이엑스 플러스 육. 그 다음에 천이십이 번 바로 갈게요. 천이십이 번.
아이고, 천이십이. 얘의 수직 이등분선이 이걸 지나야 돼. 수직 이등분선 구하라는 뜻이야 그냥. 일단 에이비의 기울기부터 구할게. 에이비 기울기 구하면 x 증가량 빼기 이 빼기 마이너스니까 사. 오 빼기 삼 하면 이잖아. 그치? 그럼 이분의 일이지. 그럼 우리가 구하는 수직 기울기. 우리는 수직 기울기가 필요하거든. 역수 취하고 마이너스 붙여야지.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라고 놓고 두 점을 지나니까, 아, 아니, 두 점의 중점을 지나니까 이 중점을 대입해야겠지. 그 수직 기울기 두 번째는 뭐야? 중점 조건, 이등분선 기울기, 수직, 아니, 이등분선 조건, 수직 조건 썼고 이제 중점 조건, 두 개 중점 구하자. 이하고 마이너스 이 더하면 일단 영이지. 이로 나눠도 영. 오하고 삼 더하면 팔인데 이로 나누면 사. 영 콤마 사 지나지. y는 이엑스 플러스 b인데 어, 영 콤마 삼 이게 y절편이네. 영하고 사 넣어봐. b가 사지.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얘가 이걸 지난대. 지나면 대입해서 식이 성립해야죠. 삼 콤마 이. x에다 삼, y에다 a 대입하면 되겠죠? ya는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삼 대입해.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